훗! 기상 하나 탄다.
디어르 가이시. 완벽한 백은.
<laughs> 완벽한 패권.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아, 일단 보여줘. 묶어라.
아니, 안 보여.
뭐야?
안 보여.
뭐야?
안 보여.
심청이 찾아, 이 새끼야.
아, 보이네.
아,
심청인 인정이지.
나와라, 프라끈 매지션.
그, 그딴 드립 해도 되냐, 환자야.
조용히 해, 박상상. 이미 밥상에서 이 지랄 하는 것부터 우린 이미 클럽 먹었어.
아니, 그 드립 우리 조상님도 안 한다니까.
이걸 이거 내 드림으로 밀고 갈 거야. One for one.
어, 개사기 카드. 너프 해야겠는데? 패 한 장 버리고.
너 나가. 너 필요 없어. 내가 얘가 몇 장 있지? 덱 2에도 존나 낫네. 누구 아이큐처럼.
너?
너 새끼.
환자야. 너 IQ 84 원숭이잖아.
조용히 해. 너랑 나랑 다를 거 없어.
너 뭐가.
나 이대요.
나는 이제 덱을 바꾸고 나서 까먹은 거지만 너는 바꾼 지 한참 됐잖아.
한참 되고 덱 망해서 안 쓰고 있었던 거야.
그래도 꽤 많이 쓰지 않았었냐?
아니야.
그런가?
덱 묘지에서 디멘션 매지 한 장 걸고 패 넣는다. 이 콤보 존나 오랜만에 써보네. 예전에 한 번 쓰고 못 썼는데.
왜?
잘 안 나왔어, 이 패턴이.
아, 그래? 아깝네.
디멘션 매직. 얘가 어떻게 봐서 마법사적이야. 기계적이지.
야, 그렇게 따지면 이 새끼가 어떻게 전사적이야?
Why? 악마족 같은데 저 새끼 아무리 봐도.
어?
저 새끼 스파이다. 잡아. 저 녀석을 듀얼로 구속해라. 특수 소환. 만화짱.
개사기 카드 너프 해야겠는걸?
개소리하고 있어.
너프 해야겠는걸?
나 얘 처음 써봄. 얘 죽어도 안 나왔어. <laughs> 처음 써봐 이 능력 뭐였더라. 카드가 패 묘지에서 존재하고 자신 필드 마법사족 몬스터 한 장을 대상으로 하는 상대 막 이 카드를 특수 소환한다. 그딴 거 없고 이 카드가 어, 존재하는 한 자신 필드 치료 효과는 오!
왜 뭔데?
얘가 있는 한 자기 7레벨 이상 마법사족은 효과로는 파괴 안 된대.
오, 좋네, 좋네. 근데 걔 6레벨이잖아.
그럼 얘는 파괴 안 된다는 거임.
하찮네.
6레벨이랑 7레벨이 할 게 있나? 음.
링크 말곤 없지.
쓸모없어. 4만 5천다.
드로우. 훗 완벽한 패군. 라이트닝 스톰 발동.
잠깐만. 자신 필드에 블랙 매지션이 존재할 경우 묘지에 이 카드를 제외하고 턴 상대 필드 암연 표시 마법 함정 카드 한 장을 대상으로 발동할 수 있다. 그 카드 효과를 턴 종료 시까지 무효한다. 무효!
개사기다.
무효!
얼라이브 발동.
어, 하세요. 더 이상 할 게 없네.
에어맨이 쓰러지지 않아.
에어맨 좀 추가! 제 제한 좀 먹여줘라 누가. 아니 금지 좀 먹여.
얘, 야 너랑 할 때 맨 처음에 얘 재현이었어.
진짜로?
어, 한 장밖에 없었어.
그런데 그 상황이 나 또 금지 먹여. 정의의 철퇴를.
효과 발동.
어차피 이 집에 선풍기도 없잖아. 이 새끼도 없애 빨리.
대신 에어컨이 있죠.
아이 왜 반대가 됐어? 아 그렇네.
화리스를 패로 가져옵니다.
내 용기사 블랙매직.
화리스의 효과를 발동. 이 카드를 묘지로 보내고 특수소환. 화리스의 효과를 발동.
아주 예쁜 반짝이.
아유 그냥 이기고 나서 자랑을 해. 소환 효과를 발동. 얘 잡아먹고
이미 늦은 것 같아.
특수소환 효과를 발동. 특수소환 효과를 발동.
레알 너랑 히어로 하면 라면 끓여도 될 듯.
라면 좋아 효과 발동 효과 주세요 따 주세요.
음. 오늘이 목요일이로. 야, 근데 하루에 한 두세 개 올려도 되나, 영상을?
영상 각이 나오면 상관없지 않을까? 근데 편집이나 뭐 하고 하면은 그렇게는 안 되지.
그치, 우리야 뭐 그냥 노박으로 그냥 올려버리니까 하는 거 아니지?
이 카드를 제외하고 그냥 그치 특수소환.
여기가 끝자리요.
그럼 여기 한 칸 비었네요.
예.
효과를 발동. 너 제외.
자, 히어로가 히어로를 공격하다니 내 놈이 그러고도 히어로냐?
대를 위해 소를 희생하는 법.
내가 군대에서 중대장한테 그 소리 하다가 닦일 뻔했는데.
<laughs> 아 진짜?
<laughs> 바로 이제 체육대회 날 술 거기에서 맥주 한 캔씩 줬거든.
어, 어.
그거 애들 거 뺏어 먹으면서 아 나 안 먹을 거면 내놔 하고 딱 처먹고 아 이거 저걸 누가 나가야 되는데 했는데 그럼 대를 위해 서로를 희생하시죠 중대장님 이지를 하다가 누구야 하고 바로 닦일 뻔했어.
아 그래? 에어맨 일반 소환 효과 발동.
씨, 참고로 그날 한 시간 뒤 바로 위병소.
난
술 처먹고선.
이거 아주 문제아였구만. 액션.
어, 안 돼! 씨발.
야, 상대 효과로만 파괴 안 되는 거잖아.
아니야. 어. 지.
장착은 된다는 소리잖아.
키사마!
융합활동 둘이 융합. 해서
안 돼.
선라이저를 가져와요. 했을 때 체인 1, 2를 해야 그 솔리드맨 효과가 써지더라고.
융합. 음. 나 융합 해제 들고 댕길까?
여기 앞에다 놓고
어때? 융합 해제 괜찮아 보이지?
날 파워 안다 파워 안다
썬더 드래곤이랑 히어로 할 때 융합 해제가 아주 마렵더라고.
했을 때 에어맨의 효과로
야, 딱 재밌는 거 생각했는데 궁금한 건데 이제 융합해가지고 묘지로 가잖아. 이 묘지된 간 재료들이 제외되면 융합 해제했을 때 어떻게 돼?
응. 뭐 방법이 없는 거지. 그냥 해제만 당한 거지. 덱으로 돌아가는 거지.
좋은데?
한나 이렇게 셋을 옴념념 해서 안녕하세요.
저놈의 새끼는 진짜.
효과 발동 안녕하세요.
아, 영혼의 혼이랑 용기사 블랙맨션이 그립다. 흑흑 마동진까지 30.
바트르다.
난이
얘로 얘 어택 시 얘 효과로 너 파괴.
이 카드가 파괴되었을 때 효과를 발동. 자신 패덱 묘지에서 블랙맨션 걸 한 장을 고르고 특수한다.
어허, 이 카드 안 보이세요?
묘지에 갔을 어...
battle phase 중에 석궁 마법은 가능하다고.
어... 기사마.
했을 때 얘 공격력이 어디 보자. 1, 2, 3, 600, 2400.
얘는?
걔도 2400 해서 둘이 4800에
잠깐만, 이거 온턴인데.
NTR로 했을 때 얘 공격력이 절반 올리니까 3 1250, 그러니까 3150에 4650.
1260. 삼신기만 완성되면 너 같은 건 족밥이라고.
아, 난 삼신기도 주먹질로 이길 수 있어.
뭐냐? 아이씨, 네가 그러고도 duelist냐?
리얼리스트인 거죠.
기사마.